자, 그리고 이제 실적 골드를 오늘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음, 실적 골드 보면은, 아, 오늘 종목 많이 찍힙니다. 많이 찍히고, 뭐 찍혔던 종목들 중에서 또 나오는 종목들도 있고, 뭐 케이에이치바텍이나 이런 종목들 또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오늘 또 뭐 대체적으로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좀 잡히는 것 같아요. 뭐 바이오플러스라든지 뭐 티움바이오라든지 이런 종목들, 한미약품도 찍히네요. 한미약품도 나오고. 자, 그러면서 이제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음, 요 종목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. 사실 제가 바닥을 기고 있는 종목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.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, 어, 그럼에도 일단 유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이 지금의 가격권이 나쁘진 않아 보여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가지고 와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종목은 뭐 하는 회사냐 하면은 백신을 생산을 하고 있는 업체예요. 그러면서 이제 일전에 코로나 때도 뭐 코로나 백신을 생산을 한다라고 이렇게 좀 도전장을 내밀기도 했는데 그거는 좀 잘 되진 않은 것 같고요. 그러면 당시에 좀 아이알도 제가 좀 가서 직접 보기도 했었는데 뭐 회사 관계자분들은 자신감이 대단했지만 아무튼 결과는 뭐 썩 좋진 않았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지금 보시면은 요 회사의 주력 백신은 콜레라 예방 백신 유비콜이라는 백신인데, 현재 유바이오로직스는 콜레라 백신에서는 세계 일 위 기업으로 정평이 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이천십오 년 말에 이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제 요 백신에 대해서 사전 적격성 평가 승인을 거친 이후에 어, 유니세프와 장기 공급 계약을 좀 맺었던 그런 이력이 있고요. 그러면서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콜레라 백신을 납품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어, 잠시나마 좀 이러한 공공시장에서 경쟁자가 있기도 했어요. 이제 인도 업체가 좀 경쟁자로 있기도 했지만 최근에 이제 이 업체가 코로나 쪽에 집중을 한다라고 하면서 콜레라 백신의 생산을 중단을 하기로 좀 결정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지금 현재 유바이오로직스가 유니세프로 납품하는 어, 유일한 콜레라 백신 공급사가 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천이십 년도 이후로 어, 발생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뭐 공중보건이 상당히 좀 악화가 된 그런 상황이에요. 물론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그에 해당은 안 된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현재 많은 국가들에서 특히나 좀 못 사는 국가들에서 더 그렇겠죠. 콜레라가 다시금 좀 확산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기사를 하나 좀 보여드리자면은, 자, 보시면 이런 기사 며칠 전에 나왔던 거거든요. 자, 남아공 콜레라 감염이 확산이 되고 있다. 어, 사망자가 스물두 명으로 늘었다라는 이런 소식이에요. 자, 콜레라 세계 확산 이 년 만에 백신 십 년치를 소모했다. 어, 자, 유바이오로직스 의존도 더 커져라는 이런 소식도 확인을 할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러면서도 이제 여기에 더해서 유니세프에서도 올해부터 콜레라 백신에 대한 단가를 이제 또 이십 퍼센트가량 인상을 하기로 했습니다.
그러면서 결국에 뭐 이제 수요도 늘어났는데 단가 역시 늘어나기 때문에 뭐 유바이오로직스에 있어서는 뭐 충분히 매출 성장이라든지 수익성 개선이라든지 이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뭐 긍정적인 시각으로 좀 볼 수 있는 뭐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, 어, 유바이오로직스는 이제 콜레라 백신 외적으로도 이제 장티푸스라든지 뭐 수막구균 백신이라든지 어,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도 캐시카우를 다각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마침 또 오늘 제약바이오가 또 반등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실적 골드 또 유바이오로직스가 찍혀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봤으니까 좀 관심들 가지고 뭐 너무 많은 비중은 하지 마시고요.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소량으로 그렇게 보시면서 어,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노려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지금 주가가 <laughs> 엄청 싸요. 지금 많이 올랐을 때 육만 이천 원까지 올랐다가 지금 팔천백 원입니다. 음, 이때 이제 코로나로 올랐던 건데 엄청 저렴한 그런 상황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말씀드려봤으니까 어, 참고들 하셔가지고 그렇게 투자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 실전투자연구원을 이제 처음 찾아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개발한 실전투자 프로그램, 어, 요거를 삼 일 동안 무료 체험을 도와드립니다. 그러면서 이 프로그램에서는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차트골드, 그리고 장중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하는 수급골드, 그리고 또 실적까지 더해진 실적골드를 통해서 정말로 좋은 종목들을 선별을 많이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제가 요 안에서 선별한 종목들만 하더라도 뭐 최근에 급등한 종목 제이와이펜터 이제 오늘까지 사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고 말씀드렸고, 그리고 이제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뭐 요건 더 올랐죠. 아무튼 이런 종목들이 이제 요 안에서 나오는데 삼 일간 무료 체험 해 보시면은, 어, 충분히 이제 지금 하시던 투자와 다른 신세계를 맛보실 수 있으실 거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체험을 희망한다 하시면은 하단에 번호로 하셔가지고, 어, 체험 신청이라고 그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수익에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주도 벌써 이제 내일이 또 마지막인데, 어, 저는 내일 오후에 또, 어, 라이브 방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번 입력해 주신 분들 다들 감사드리고요. 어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